안녕하세요. 모토마루 더벤의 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현재 신형 카니발 풀체인지 KA4의 작업이 불가한, 어쩌면 3세대 카니발을 재평가하게 만드는 통합레일 작업과 SMP 작업에 대한 소개 영상입니다. 오늘 모델로 사용한 차량은 저희 모토마루 더벤의 데모카로 있는 글로밴 차량입니다. 기존 카니발의 경우 2열에 아무 작업을 하지 않았을 때에는 이렇게 2열 시트가 3열 벽면에 걸리게 되면서 넓게 2열 공간을 사용할 수 없는 단점 아닌 단점이 생겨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차량처럼 리무진 시트 그리고 footrest 같이 이렇게 여러가지 작업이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성인 남성이 들어갔을 때 그 넓은 차량에 이렇게 조그만 공간에 2열을 사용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2열 시트에 SMP 좌우 이동 브라켓을 설치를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시트가 브라켓 위로 안쪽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게 되고, 아까와는 다르게 벽면에 부딪히지 않는 2열 시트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작업해준 통합레일, SMP와 함께 작업하는 통합레일을 작업을 하게 되면 시트가 통합레일을 타고 저렇게 벽면에 간섭 없이 뒤쪽으로 편하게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존 시트와는 다르게 넓은 2열 공간을 확보를 한 모습입니다. 자, 지금 영상처럼 4열 시트도 좀 더 뒤로 밀게 되면 통합 레일을 타고 2열 시트가 더욱 더 뒤로 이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통합 레일과 SMP 작업을 꼭 함께 해야 되는 이유라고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2열 공간을 넓게 사용하는 통합 레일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요즘 차박을 많이 즐기실 텐데 뒤에 시트를 탈거하고 좀 전에 보여드렸던 자리에 차박 레일을 연장하시게 되면 이 통합 레일을 따라서 더욱더 앞으로 2열 시트가 이동을 해서 더욱 넓은 뒷공간을 활용해서 차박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제 키가 176인데 성인 남성이 이렇게 자리에 앉아서 다리를 쭉 뻗어도 1열 시트의 간섭을 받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편안하게 2열 시트에 앉아서 넓은 카니발의 공간을 누리면서 장거리 여행 시에도 정말 편안한 운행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탑승을 해서 키에 맞게 2열 시트를 조작을 해주시고 함께 설치해준 footrest를 이렇게 한번 올려주시면 다리를 쭉 뻗고 등받이까지 젖힌다면 완전히 누워서도 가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카니발의 가장 필수적인 그리고 가장 매력적인 작업이라고 할 수 있는 통합레일과 SMP 작업에 대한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카니발 개조 작업들이 있으니 위에 번호로 연락을 주시거나 홈페이지를 참고하셔서 연락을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토마루더벤의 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